한국대학교 뒤쪽, 뒷문에서 도로랑 이어지는 길 알지? 기다려봐. 지금 위치 찍어서 보내줄게. 어, 왔어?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늦었네. 딱히 근처에 피할 데가 없어서. 뭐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그런데 우산을 두 개나 사왔어? 내가 왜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해? 아니, 왜 그렇게 쳐다봐? 나 그렇게까지 뻔뻔한 사람 아니야. 물론 우산 값도 데이트 비용으로 취급한다면 나중에 입금해줄 수는 있지만.
잠깐만. 어떻게 하지 생각 중이었어. 나는 당연히 하나만 사올 줄 알았는데 우산이 두 개가 생겼으니까. 하나를 나눠 쓰면 어깨가 젖을 거고. 각자 따로 우산을 들면 그건 그거대로 마음에 걸리는데. 어떻게 하지? 내가 말했잖아. 속이려면 확실하게 속여야 한다고. 은근히 이런 사소한 부분에서 실수했다가 나중에 트집 잡힐 수도 있어. 어? 응? 음... 택시? 어, 그러네. 택시 부르면 되는 일이었잖아. 아, 어떻게 할래? 택시 부를까? 어, 이제 와서 나눠 쓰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어차피 다 젖었잖아. 좀 더 젖어도 티 안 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응? 응? 아니, 그 와중에 우산은 왜 이렇게 작은 거로 사왔어? 그거랑 이거는 다른 거지. 이러면 아예 달라붙어야 되잖아. 다 젖은 상태로. 그거야 어쩔 수 없는데. 입금은 진짜로 안 해줘도 돼? 아니다. 그냥 입금할게. 받아. 어, 괜찮아. 아직은. 아니야, 진짜로 괜찮아. 신경 안 써도 돼. 근데 뭐야? 남자친구 역할이 뭐냐고 물어볼 때는 제대로 대답도 못하더니 막상 나오니까 잘하네.
뭘? 어딜 봐서. 아니야, 진짜로 괜찮아. 병원 안 가도 돼. 나 튼튼해서 이 정도로는 감기 안 걸려. 괜찮다니까? 나 진짜로 감기 걸린 적 없어. 난 됐으니까 너나 조심해. 병원 안 가도 돼. 나 튼튼해서 이 정도로는 감기 안 걸려. 괜찮다니까? 나 진짜로 감기 걸린 적 없어. 난 됐으니까 너나 조심해.
선배, 괜찮아요? 감기 걸렸다면서요. 괜찮은 거 맞아요? 네? 아, 어쩐지 오늘 학교도 안 나오시더니. 그러게 제가 말했잖아요. 감기 걸리면 어쩔 거냐고요. 아, 진짜. 됐어요. 어차피 오늘 선배 집 근처에 잠깐 들려야 하는데요. 가는 김에 뭐 도와드릴까요? 왜요? 선배 지금 집에 아무도 없잖아요.
잠깐만. 지금 밖이라서. 어, 어떻게 알았어? 됐어. 이미 나왔어. 아마 20분 정도 있다가 도착할 것 같은데. 근데 너 감기 걸려서 학교도 안 나왔다면서? 왜 그건 나한테 말 안 했어? 도아가 나한테 그러더라. 너 오늘 아파서 못 나왔으니까 가서 좀 돌봐주라고. 하, 일단 약은 먹었어? 그러면 밥은? 네가 전에 알려줬었잖아. 했었지. 너 입대하기 전에. 일단 너 못 먹는 거 있어? 아니, 그런 거 말고. 에휴, 됐어. 일단 주문했으니까 그냥 주는 대로 받아. 야, 아니 넌 내가 전화를 몇 번을 했는데 한 번을 안 받더니 얼굴이 왜 그래? 곧 죽을 사람 같이? 어제는 시원하다면서 대체 뭘 했길래 감기에 걸려?
상은 어딨어? 죽. 응. 근데 오면서 다 식었어. 네가 할 말이야? 하, 40분 좀 넘었지. 비도 좀 맞았어. 원래는 그냥 집에 갈까 했는데 도아 눈치도 있고 뭔가 좀 아닌 것 같아서 기다렸었고. 뭘 갈아입기까지 해. 대충 말리면 되지. 사실 조금 찝찝해. 아니, 비 맞은 게 바로 어제였는데. 오늘도 비 맞을 줄 알았으면 그냥 다른 옷 입고 나왔지. 이러고 집에는 또 어떻게 가라고. 그리고 이미 다 맞았는데 뭘 어떡해. 뭐? 어, 그래도 돼? 옷장이 어디 있는데? 고맙긴 한데. 근데 내가 들어가도 돼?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옷걸이가 좀 떨어져서. 아니야, 옷걸이야. 그나저나 너 아직도 이런 옷을 갖고 있어? 아니야, 그냥 옷장을 잘못 열어서 그래. 어, 아니, 여기에 왜 의자가 있어? 아, 괜찮아. 찾은 것 같아. 아, 여기는 자켓이랑 그리고 또...
어, 뭐라고? 문? 지금? 지금은 안 되는데. 노트북? 아, 저거? 잠깐만. 여기 뭐 켜져 있는데? 꺼도 되는 거 맞아? 여기 뭐 인터넷 창 같은 거 보이는데? 아, 아니, 문 열지 마! 아, 기다려봐 좀! 아니, 그게... 내가 문 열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문 열지 말라고, 지금은 안 된다고 그렇게 말했는데. 별거 안 했어. 그냥 어디까지 젖었는지 확인해보고 있었지. <laughs> 쳐다보지 마! 위쪽 쳐다보지 말라니까. 그거는 나도 해보고는 있는데, 잠깐만, 어디 걸렸나 봐. 아니, 여기 의자 이거. 아까도 이것 때문에 넘어졌는데. 가위나 칼 같은 거 없어? 책상 위쪽? 잠깐만. 아! 아니, 책상에 무슨...
알았으니까 좀 비켜봐. 자켓은 내일 돌려줄게. 아, 옷? 괜찮을걸? 아마도. 마중은 안 나와도 돼. 그리고 수리비는 나중에 얼마 나왔는지 보내주면 입금해줄게. 아니, 그래도. 그러면 나 먼저 갈게. 아, 축제 때까지는 다 나아야 해. 그건 알지? 그러면 진짜로 간다. 뭐?
잘했네. 맞췄으면 잘한 거지. 아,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까? 다시 하면 아까보다 더 잘할 수도 있잖아. 진짜 애도 아니고 유치해서. 응. 근데 왜? <laughs> 굳이? 안 가봐도 될걸? 어차피 상영 끝나고 너튜브에 업로드 될 텐데 뭐. 아, 나오기는 하는데 어차피 단역이라서 잠깐 나오고 끝나. 그래서 뭐 볼 거 없을걸? 볼 거면 나중에 너튜브로 봐도 되고. 아니, 그래도 단역이기도 하고 첫 작품이라서 보여주기는 좀 그런데. 아니, 내 얘기는 그게 아니라 평범한 여자친구라면... 아, 아니야. 그래도 안 돼. 남한테 보여주기는 좀 부끄러워. 막 자랑할 정도로 중요한 역할을 맡은 것도 아닌데. 아니, 그건 그렇긴 한데... 그래도 내가 모르는 사람이 보는 거랑 내가 아는 사람한테 보여주는 거랑은 다르잖아. 일정이 빠듯해서 메인을 맡기가 어려웠어. 아, 그거? 사실 그것도 조금 이따가 말해주려고 했었는데. 헉, 잠깐만.
나 이 옷 찢어진 것 같은데. 어, 응. 아이, 뭐지? 아까 다트에 긁혔나? 뭔가 흘러내리는 느낌이 들기는 했었는데. 그래도 아직은 괜찮겠다 싶었지. 당연히 없지. 그리고 이제 여름인데 누가 겉옷을... 어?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없지. 그러면 일단 저쪽으로 가. 저 끝에 있는 벤치까지만 가면 어떻게든 될 것 같은데.